네, 안녕하세요. 이호서입니다. 제43회 미래지속가능포럼 진행하겠습니다. 전회에 이어 역시 2025년 정부예산분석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해양수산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해수부의 금년도의 예산은 좀 변화가 있습니다. 지난해 5월에 물론 이제 3월과 8월에도 일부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해 5월에 어촌 소멸 대응 전략 방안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림부 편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발표를 하면 유야무야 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이제 정부 예산안 9월 2일 날 제출되어 있는 정부 예산안을 보면서 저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발표하고 나서 이렇게 충실하게 예산을 반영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농림부의 농촌 소멸 대응 전략과 관련된 예산, 그리고 이 해수부의 어촌 소멸 대응과 관련되어 있는 예산이 이렇게 충실하게 반영이 될 수 있을까? 참 간만에 이거 좀 집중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난해 1.4% 정도 총 예산이 증가했고요. 소위 말해서 이제 바다 생활권이라는 단어가 지난해 처음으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 학계에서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었습니다만 정부 정책으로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됐고요. 이제 뭐 어촌뉴딜 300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연이어지는 사업들, 그러니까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그리고 이제 농촌과 더불어서 어촌도 이제 소멸 위기가 심각해짐에 따라서 이제 청년들을 어떻게 좀 안착하게 할 것인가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사업들, 그리고 이게 해양 관광이죠. 해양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해양 레저 관광도시 조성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것들이 우리 지방자치단체에서 공모사업이나 또는 이제 도 지원사업 또는 이제 전환사업, 지방 이양사업들로 계속해서 추진이 될 주요한 사업들이 이 분야에, 이 프로그램에 속해 있는 내용들입니다. 몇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청년 창업 임대형 양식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가 한 500억 정도 투입이 될 거고요. 일단은 지속적으로 이 사업은 추진이 될 걸로 목표를 정부에서 세우고 있습니다. 사업 규모를 감안해서 한다고 하는데, 일단 금년에는 많게는 200억, 적게는 100억 해서 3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정부 예산이나 어떤 사업을 들여다볼 때 그 지원의 규모, 개소나 어떤 사업비의 총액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구애를 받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기가 있는 정책이나 사업들은 당연히 정부에서 좀 더 확장하고 증액시켜서 사업을 추진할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청년 창업 임대형 양식단지 조성 사업은 매우 유용하고 실용적인 사업이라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어촌 소멸 대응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제 지난해에 재구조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귀어귀촌 활성화 사업과 어촌 활력 기반 구축 사업에 대한 단위 사업이 어촌 소멸 대응 지원 사업으로, 그러니까 농특회계에서 균특회계로 회계 이관이 되면서 이 사업의 내용들이 좀 더 실용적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실용적으로 좀 더. 그래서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귀어귀촌 종합센터, 귀어학교, 어촌에서 살아보기, 어촌체험 휴양마을, 어촌관광 홍보, 뭐 다양한 내역 사업들이 있으니 이 사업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고요. 이미 1월 중순에 지난주겠네요. 지난주에 그 농림부 누리집에 들어가면 사업 설명 자료가 다 이미 올라왔습니다. 사업 설명 자료가 올라와 있으니 거기 들어가면 한두 페이지씩 좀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간략하다고 해서 내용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자료가 올라와 있으니 그 내용들을 좀 살펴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기여 종합타운 조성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제가 농림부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청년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농림부의 청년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이 해수부의 청년 기여 종합타운 조성 사업하고 똑같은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면을 바다로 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농림부의 청년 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에 지원할 수 없다가 아닙니다. 그러니 삼면을 바다로 하고 있는 지자체에서는 농림부 사업과 함께 이 청년 기여 종합타운 조성 사업에 같이 검토를 하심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은 이미 담당 부서에서 지속적으로 전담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만 어촌 뉴딜 300개에 대한 후속 사업이다, 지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업비와 사업비 매칭, 주요한 국고보조 공모 사업들에 대해서 몇 가지만 소개를 해놨습니다. 굉장히 많겠죠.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그 세세한 사업들까지 한꺼번에 이런 강의나 설명을 통해서 제공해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에 해당하는 국고보조 사업이나 공모 사업을 차지해 두고 이 다른 사업들을 먼저 살펴보는 것보다는 먼저 이 열대 가지에 해당하는 기본 사업이 우리 지자체에서 하고 있나 하고 있지 않나를 먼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료는 뉴스로 누리집의 자료실에 올려놨습니다. 그 내용들을 먼저 살펴봐 주시고요. 아울러서 설 연휴 지나고 우리 지인 공무원분들께서는 2월 6일 7일에 서울 영등포구에서 저희가 매년 이 시점에는 정기적으로 합니다. 비정기적으로도 요청이 있으면 저희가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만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연초 대표적인 공개 교육인이 오셔가지고 이 각 부처별로 세세한 공모 사업들, 그리고 공모 사업에 대한 어떤 준비 과정들, 그리고 예산 확보를 위한 국회라든지 도라든지 어떠한 프로세스를 밟아야 가야 되는지, 그리고 생활인구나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관련되어 있는 지방소멸 대응 기금, 연계사업 확보 방안들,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중기부 사업을 가지고 여러분께 유튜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